경북도의회 지진대책특별위원회는 포항지진특별법 입법화 방안 강구 및 흥해지역 도시재생 대책 마련을 위한 업무 연찬회를 지난 20일 포항에서 개최했습니다. 도의회 지진특위 소속 의원들과 포항시의회 지진특위 및 건설도시위원회 소속 의원, 도 재난안전실과 포항시 지진대책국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김광희 부산대 교수는 지역 발전소 현황 및 문제점, 안전관리 방안을 주제로 발표했고, 권기찬 대구한의대 교수와 공봉학 변호사가 각각 포항 국가방재교육관 조성의 필요성과 특별법 제정 이후 시도의회 대비사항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이어진 토론에서 먼저 김상헌 경북도의원은 경북도의 산하에 지진연구소 또는 지진연구센터 설치를 통해 도가 독자적으로 지진방지연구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이칠구 위원장은 포항지진특별법이 22일 국회 상임위 전체회의를 통과해 감개무량하다며 경상북도의회 지진특별대책위원회는 포항지진특별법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와 본회의를 통과해 입법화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